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비트코인이 지금 조금씩 흐름을 돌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홀더분들께서도 비트코인 지금 바닥을 다져가는 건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실 수 있는 시기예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 매도에 대한 방향성까지도 좀 오늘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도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홀더분들한테 제가 이 얘기는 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비트코인은 그냥 위로 쭉쭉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그냥 적금 들었다 생각을 해놓고 그냥 차곡차곡 모아두면은 나중에 그냥 알아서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급등하는 걸로 막 오해하셔가지고 매매에 참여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솔직히. 대신에 정말 중장기, 장기적인 그림에서는 정말 비트코인은 정말 좋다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는 뭐 조금 차트적인 부분, 어떻게 보면은 흐름이죠. 흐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 테니까 홀더분들께서는 그냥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빠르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래도 큰 그림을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차트를 해석을 하는지를 알고 가시면은 매매하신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실제로 우리 홀더분들한테 비트코인을 어떻게 투자를 하자라고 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댓글에다가 비트코인 상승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상승이라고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 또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먼저 1억 2,800만 원일 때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지금처럼 싸게 살 수 있었던 기회를 날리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최대한 지금 구간에서 싸게 물량을 매수를 해놓고 만약에 1억 4천만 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면 그때 가서 매도 결정을 하면 된다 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영상 날짜 보시면이 제가 1월 2일 날 딱 어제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만약에 홀더분들이 제가 이제 설명하는 내용이 정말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꼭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지금까지 비트코인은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이런 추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홀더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렸던 건 빨리빨리 올라갔을 때 뭐라고 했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정말 평단가격에 싸게 잡고 계신 분들한테는 굳이 매도하지 말라고는 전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맞아요. 저점이 조금씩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지금 상승 추세의 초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완벽하게 추세를 틀지는 않았지만 최소한 이 하락에 대한 추세는 저는 끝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아직 상승 추세 흐름을 만들고 있지 않았을 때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 제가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이제 올라가는 구간에서 제가 1억 4천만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 가격이 지금 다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지금 매물이 조금 두껍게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1억 4천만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는 거래량이 아마 굉장히 많이 터질 거예요. 근데 1억 4천만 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뭐예요, 홀더분들? 우리 그 전에 물량 싸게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4시간 봉에서 제가 어디 구간에서 매매하는 걸 되게 좋아하냐면 분명히 코인은 가격이 올라갈 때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거래량이 죽어가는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안 들어오는 구간, 흔히 말하는 거래량이 끊기는 구간이죠. 요런 구간을 기다렸다가 우리가 물량을 매수를 잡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비트코인이 무겁잖아요. 막 급등하듯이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초반에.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양봉일 때 따라가자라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감소하는 흐름을 보면서 눌림에서 물량을 잡아가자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목표가까지도 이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해선 우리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주십시오. 010-2682-0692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비트코인에 대한 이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물론 지금은 매도에 대해서 집중은 안 하겠죠. 지금은 매수에 대해서만 집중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우리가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려면 최소한 조금씩의 수익은 가져가야 돼요. 이게 어디에서? 알트코인들, 급등하는 코인들에서. 자, 제가 어떻게 코인들 공략하는지 알려드리고 나서 제가 비트코인 최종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제로 베이스를요, 238원일 때, 올라가지 않을 때 제가 촬영했어요. 저도 눌림에서 잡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라고 했죠? 그랬을 때 눌림이 올 수 있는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215원에서 220원 정도까지는 눌릴 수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영상 날짜 보여드릴게요. 12월 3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12월 31일 이후 1월 1일 날 기준으로 분명히 215원의 지지선을 삼으면서 바로 양봉의 캔들이 만들어졌어요. 당시 고점이 얼마였었냐면 253원이었고요. 거래량이 분명히 없었던 거 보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곳에서 눌림에서 매수하는 걸 되게 선호해요. 그래야지만 우리의 수익이 점점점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구독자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씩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수익은 챙겨 가셔야 된다. 그래서 010-2682-0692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비트코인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 매도가 같이 잡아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홀더분들, 비트코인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월봉상의 흐름으로 가서 보시면 추세 자체는 여전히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단기 관점에선 분명히 조정이 반복적으로 나왔었지만 저는 지금 비트코인 최소한으로 보고 있는 목표가도 단기 관점에서는 3억에서 5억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더 미래 뭐 10년 이상의 관점에서는 10억 이상도 지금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분명히 이런 파동은 계속적으로 만들 겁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누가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